안녕, 나 토마스. 반갑고 다들 기다렸지? 안 기다렸으면 이전 영상 안 본 건데 각설하고 내가 말했듯이 세상에 없던 밸런스를 활용한 최초의 전술 이제 공개 들어간다. 내가 십팔 등 찍었다고 올린 사진 오른쪽 부분 친구 목록이 지워져 있는데 사실 여기에 개발자분이 계셨거든. 개발자분은 스하니님이셨어. 토요일에 연락을 주셨고 일요일에 같이 실험을 한 결과 스하니님은 최종 삼 등까지 찍으셨고 난 말했듯이 십팔 등까지 갔었어. 동시에 슈챔을 달성한다면 이 전술의 신뢰성은 검증되니까 그때 공개하자고 스하니님이 먼저 제안하셨거든. 근데 이미 아까 공지 보고 내 부캐까지 싹 털어서 복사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 우리도 늦지 않게 빨리 복사 들어가자. 먼저 이 전술의 포메이션은 사삼일이, 기존 스하니님 사이일일이랑 유사해 보이지만 전혀 달라. 포메이션상으로 기존 엘씨엠을 엘디엠으로 조금 낮은 위치로 내렸고 개인 전술을 들여다보면 특이하게도 센터포워드에 디피투 전방대기가 걸려있어. 이유는 간단해. 공격수가 사이드로 빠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걸어두신 거지. 그럼 여기서 이런 생각이 들겠지? 센터포워드에 전방대기 걸려있는데 스트라이커의 디피원 항상 수비 지원으로 돼 있으면 이런 식으로 오히려 스트라이커가 내려가는 거 아닌가 싶은데 그거 맞아. 그래서 기존 스트라이커와 센터포워드의 위치를 바꿔서 사용하는 게 좋아. 스하니님 기존 원톱은 코스타였는데 현재는 센터포워드에서 사용하고 계셔. 대신 센터포워드 자리에 배치되는 기존 스트라이커는 연계가 엄청 좋아야 해. 안 그러면 그냥 원래 위치대로 두는 게 좋아. 최후방에서 볼백업을 담당하기 때문에 그래. 그리고 스하니님은 이 전술은 티키타카 패스가 굉장히 잘 되기 때문에 패스마스터 특성을 추천하셨는데 특히 씨에이엠, 엘비, 알비에 달아주면 좋다고 하셨어. 다 끝났냐고? 팀 전술에서 밸런스 설정하는 거 잊었어? 이게 핵심이야, 핵심. 공격폭이랑 박스 안쪽 선수 수치를 이로 설정해둔 건 공격이 패스 위주로 진행되기 때문에 공격하는 선수들의 폭이 좁아야 전개가 끊기지 않기 때문이야. 자, 전술의 설명은 끝났고 잘 모르겠으면 어떡하라고? 스하니님 전술 씨 번을 복사해. 우주 최초, 세계 최초, 역사상 최초, 피파 최초 밸런스로 만든 전술이 공개됐고 성능도 검증이 끝났어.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 이제 앞으로 나오는 전술들은 점점 더 다양화될 거라는 얘기야. 빠른 빌드업이 정답이 아니었듯이 언젠간 누군가가 느린 빌드업으로 감독 모드를 찍고 다닐 수도 있어. 자, 우리 모두 스하니님 그리고 지금껏 우리를 도와주셨던 모든 개발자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자. 감사합니다.